안녕하세요, 이슈텔링입니다. 오늘의 픽. 요즘 취업자리 쉽지 않죠. 이건 불난집에 부채질하는 것도 아니고 김제동이 공기업 취업 상담? 뭘 한다고 취준생 분노. 김제동이 취업 고민 상담? 무슨 전문성이 있다고 황당한 공기업 준비생들. 김제동 취준생 관련 행사하려다 비난 폭주. 공기업 취준생과 무슨 관계? 김제동이 공기업 취업 상담? 서류는 내봤나? 취준생들의 반발. 김제동이 취준생 상담. 공직을 해 취업을 안하 공준모 뿔났다. 제목만 봐도 내용이 대충 예측이 되는데 공기업 취업 상담 모델을 김제동을 썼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정신나간 모델 기획을 어디서 했나 살펴보니 십육 일 네이버 카페 공기업을 준비하는 사람들의 모임 공준모에 따르면 출판사 문학동네 측은 해당 카페에 지난 십 일 공지글을 게재했다. 신간 질문이 답이 되는 순간 출간 이벤트로 해당 카페 회원 중 선착순 백 명을 모집해 공동 저자 중 한 명인 김제동이 취준생들의 고민을 상담해주는 고민 상담소를 진행하겠다는 것. 문학동네? 여기 출판사라고 하는데 이런 책들을 김제동이 출간해서 출판 기념으로 공기업 취준생들의 취업 고민 상담을 해준다고 하는 건데, 고민 상담이건 지랄이건 간에 다 좋고 백 번 양보해서 하고 싶으면 다른 곳에 가서 홍보하고 사람들 모으면 되지. 왜 하필이면 굳이 요즘 취업도 안 되는 시기에 취업에 관한 정보를 하나라도 더 공유하고 싶어하는 공기업 준비 카페에 가서 저런 걸 홍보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올해는 저도 합격할 수 있을까요? 벌써 오 년째 준비 중인데 계속 해나가야 할지 확신이 없네요. 자꾸 친구들과 저를 비교하게 되면서 자신감이 더 떨어지는 것 같아요. 공부가 길어지면서 부모님께 너무 죄스러운 마음이 듭니다. 저런 포스터를 만들어서 홍보했다고 해요. 출판사 쪽에서도 취준생들의 간절한 마음을 알기는 하는 것 같은데 저런 마음을 악용하는 것 같아요. 적어도 그런 마음을 알고는 있다면 저쪽 분야의 전문가를 모셨어야 하는 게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아니지. 출판사에서 김제동 책을 홍보하려 한 거니 모델을 바꿀 수는 없었던 건가? 이런 출판사도 잘했다고는 볼 수 없을 거예요. 대체적인 반응들은 좋지 않았다고 하던데 당연한 결과라고 생각이 됩니다. 요즘같이 취업이 힘든 시기에 취업에 대한 진정성은 일도 느껴지지 않으니 그냥 책 팔려고 홍보하러 나왔다는 표현이 가장 맞지 않나 생각이 돼요. 김제동은 취준도 안 해본 사람인데 조언할 게 있나요? 취준생의 고민을 들어줄 수 있는 사람이 오는 게 맞지 않을까 싶다. 김제동이 공기업 취업 준비를 해보기는 했나? 이 사람이 전문성이 있습니까? 공정성이 있습니까? 라며 카페에서도 김제동의 취업 상담에 관한 비판들이 쏟아졌다고 하죠. 이건 그나마 양호한 반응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어줍잖게 입 발린 소리로 위로라는 걸 고민 상담이라 할 거면 그냥 하지 마라. 김제동 씨 낄끼 빠빠 해라. 무슨 취업에 치읓자도 모르는 사람 불러서 고민 상담을 한다고 그러나요? 라는 반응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에 과거 김제동 발언도 다시 문제되고 있다던데 예전에는 이런 말을 했었다고 해요. 목수의 망치와 판사의 망치가 같은 가치를 가져야 한다. 나름 멋있는 말이긴 하죠. 뭐 이때만 해도 많은 사람들이 공감하는 듯 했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본인의 출연료로는 강연 일 회에 천오백만 원씩 받아 챙겼다고 해요. 자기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것에는 목수건 판사건 간에 전부 존중할 일이긴 한 것 같아요. 그런데 회당 출연료를 천오백씩 받아 처먹었다는 거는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판사의 망치도 천오백까지는 안 할 것 같은데. 그리고 김제동은 박근혜 정부 때인 지난 이천십육 년 한 방송 프로그램에서 취준생의 고민에 대해 제발 젊은 친구들한테 왜 취직 안 하냐고 묻지 말라. 스무 살이 넘으면 취직이 잘 되는 사회를 만들어 놓든가 라고 말해 화제를 모았다고 합니다. 단순히 저 말만 들으면 사이다 같은 발언이기는 한데 현 정부에 대해서는 아무런 의사 표현이 없다가 갑자기 취업 고민 모델로 나왔다는 것에는 간절한 마음으로 취업 준비를 하는 취준생들 입장에서는 빡이 칠 수밖에 없는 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상 영상 마치며 김제동씨 공기업의 이력서라도 넣어보고 다시 말씀하시죠.